오늘은 마도에서 간재미 사냥을 한번 해볼 거예요. 여기도 간재미 특급 포인트. 뭐 산 넘고 갯바위 타고 힘들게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여기는 편하게 들어갈 수 있는 곳입니다. 그 들어가는 진입 난이도가 굉장히 낮아요. 아, 풍경 죽인다. 마도 갯바위 진입 영상입니다. 저쪽에서 이제 이쪽으로 왔는데 여기 자리가 여기 좋은 자리겠는데 여기는 다른 분이 와 계시네요. 저는 이제 이쪽으로 자리 잡을게요. 여기도 간재미 도다리 광어 포인트예요. 잘 알려지면서 또 한편으로는 특정 사람들만 낚시하던 곳이에요. 갯바위 진입도 힘들지 않아요. 5분 주차하고 5분. 그만큼 난이도가 낮습니다. 진입 난이도가. 오늘 주 대상어종은 간재미예요. 일단 간재미 장어입니다. 간재미 장어. 자, 근데 지금쯤이면 입질 한 번은 그래도 와줘야 되는데 너무하네. 불가사리 걸려있나 벌써부터? 이거 그거 같아. 에어리언. 와. <laughs> 이제 슬슬 간재미 활동 시간이 됐잖아요. 그죠? 해지고 나서부터 이제 슬슬 얘네들도 이제 뭐 밥 먹으러 돌아다니겠죠?
강성님이 신진도 18년 살았는데 감재미는 처음 듣는 소리.
아, 그러세요? 한번 봐요. 나온지 안 나온지. 저번에는 나왔거든요.
보고님이 날도 안 좋은데 어디로 출조하셨어요?
아, 여기 마도요. 갯바위에. 지금 막 만조면은 아주 좋은데 만조가 아니라 이제 간조예요 이제. 자, 한번 봅시다. 그래도 들물 때도 잡히는 곳이니까요. 그래도 간재미가 물이 좀 흘러야지 잘 잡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물이 좀 흐를 때까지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물이 안 흐르니까 입질도 없잖아요. 자, 이럴 때는 끝신발이 조금씩 해볼게요. 아, 이거 야, 끝신발이에 뭐가 바로 불었어요. 끄니까 오늘 대상어종 나왔어요. 갱개미. 아까 18년 사셨단 분, 18년 사셨다는 분. 자, 여기 갱개미 있습니다. 자, 올해도 나오네요, 간재미.
위버 데이터님이 우와 이건 아닌데 올드스타님이 대상어를 잡다니.
오늘 대상어종 간재미 나왔어요. 암놈이에요. 맛있는 암놈. 사이즈도 좋은 거. 자, 갑자기 쏟아질 땐 쏟아지고 안 나올 땐 안 나오는 곳이.
티트래블러님이 우럭 30cm 집어등 10시까지 미션 콜.
10시까지 30cm요? 아, 감사합니다. 미션 들어왔습니다, 여러분. 와, 제발 우럭 나와라. 한 마리만 주세요. <laughs> 어? 입질한 것 같은데, 이거? 방금? 자, 입질이었어요. 그죠? 걸었습니다.
슈슈슈님이 입질이오.
자, 왔어요. 오케이. 오케이. 이거, 뭘까요? 자, 입질 패턴으로 봐서는 모르겠어요, 아직까지. 근데,
마이쭈 별표님이 오와와와와와 왔다.
예, 사이즈는 그냥 준수해요. 자, 일단 준수한 사이즈.
로맨틱 슈터 님이 간재미.
근데, 자,
마이쭈 별표님이 35럭 빼고 다 왔다.
안 돼요, 제발.
로맨틱 슈터 님이 제발 간재미. 슈슈슈님이 우럭 27자요.
<laughs> 한번 볼게요. 느낌이 간재미 느낌. 아, 제발. 아, 이런.
마이쭈 별표님이 누구보다 쥔장이 미션 꽝치는 거 원하는 방송 키키키.
<laughs> 간재미 나왔어요. 아, 이거, 아, 나 진짜 놀래라. 얘도 암놈입니다. 자, 암놈. 간재미 하나 추가. 자, 경매 시작합니다. 자, 간재미 두 마리 현재. 자, 10,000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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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000원. 하나, 둘, 자, 5,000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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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000원. <laughs> 막 떨어지네. 아무도 입찰 안 하시네.
마이쭈 별표님이 10,000원 싸다싸.
<laughs> 자, 두 마리 10,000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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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000원.
반짝이님이 10,000원.
<laughs> 10,000원. 자, 나왔어요. 자, 15,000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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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5,000원. 자, 15,000원, 15,000원. 2번, 2번 주시. 자, 2번. 왔어요. 이거 뭐지? 오, 이거 큰데? 아, 나 미치겠다. 아, 왜 우럭이 나와야지. 또 간재미야. 세 번째 간재미. 세 번째입니다. 아니, 시간이 얼마나 남았나요? 제가 시간을 못 봐서. 시간 얼마 안 남았죠? 이러면 안 되는데. 한 30분 남았나요?
티트래블러님이 30분 남았어요. 나머지 시간은 어종불문으로 변경하고 싶어요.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어쩌라고님이 30분 남았어요. 충분합니다.
어종불문으로 바꿨어요. 어떤 거든 상관없습니다. 장어만 잡아도 성공이에요. 제 자존심을 버리고 지렁이를 달게요. 갑시다, 지렁이. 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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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장전. 자, 오늘따라 손놀림이 빠르죠? 장어 한 마리만 잡으면은 집어등이 제 손에 오는 겁니다.
이래라 낚싯대들아, 장어라도 얹어줘 제발. 예, 일단은 애장어.
로맨틱 슈터 님이 애장어만 올라와도 키키.
어? 차차차차. 이게 왔어요, 입질? 과연? 이거 간재미? 간재미?
고보님이 왔어요.
제발 제발. 자, 걸렸어요. 집어등. 간재미여라 제발.
황금봉돌님이 박하지 키키키키키. 로맨틱 슈터 님이 장어.
<laughs> 장어에도 좋아요.
어쩌라구님이 와우 비제 속도로.
장어. <laughs> 아, 어쨌든 미쳤어. <laughs> 재볼 거 있나요?
로맨틱 슈터 님이 장어다 키키키키.
트래블러님? 이거 30cm 훨씬 넘어요. <laughs> 어떻게 해요, 트래블러님?
어쩌라구님이 성공.
성공인가요?
고보님이 오 축하 축하.
감사합니다. 야, 이거 어떻게 해요? 이렇게 비싼 장어입니다.
티트래블러님이 인정.
야, 티트래블러님, 와, 감사합니다.
어쩌라구님이 시원하게 성공.
야, 감사합니다, 티트래블러님. <laughs>
어쩌라구님이 트블림 멋쟁이.
와, 집어등 여러분, 저 새만금 진출할 수 있어요. 저 새만금 갑니다. 내년에는 낚시러버 새만금에서도 볼 수 있어요. 자, 잘 가라 일단. Yes. 아, 이게 맞나요? <laughs> 아, 이게 아닌 것 같은데. 자, 일단 여기까지. 자, 입질. 자, 아까 한번 다시 왔어요. 와, 신났어. <laughs> 자, 5마리예요. 자, 6마리째. 지금부터 좀 힘들 것 같아가지고 이런 악조건 속에서는 낚시를 하는 게 아닌 것 같아요. 오히려 안 좋은 것 같아요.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만 방송하고 종료하겠습니다. 아, 오늘 날씨가 안 좋아서 조기 철수를 결정했습니다. 안전이 가장 중요하니까요. 오늘 마도 갯바위에서 잡은 총 조과입니다. 잠깐 했는데 오늘 총 6마리 잡았어요. 6마리가 어딥니까? 6마리면 충분히 잘 잡았다고 생각합니다. 자, 여기 마도 갯바위 포인트거든요. 여기도 굉장히 좋은 곳이에요. 여러분도 나중에 간재미 사냥 한번 즐겨보십시오. 이제 간재미 시즌이잖아요. 간재미 잡으면서 즐겁게 낚시하시기 바라겠습니다.